엠아이텍 차트 분석합니다. 2024년 7월 28일 오렌지 주식의 행운토끼입니다. 엠아이텍의 대주주가 시너지 이노베이션이네요. 네, 보통주 비율 53% 가지고 있습니다. 보스턴 사이언티픽 코리아 홀딩 9.83% 가지고 있고 우리 사주는 아주 미미하네요. 얘가 뭐하는 회사냐면요. 스텐트, 비혈관용 스텐트와 비뇨기과 쇄석기 제조 판매하는 의료기기 전문 회사래요. 주력 제품은 소화기 스텐트로 3,000여 가지의 디자인을 보유하고 있음. 수작업 방법으로 독특한 구조와 고객 맞춤형 다양한 제품을 생산 판매. 주요 사업 비혈관 스텐트와 시너지 효과가 있는 소화기 내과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기에 2020년 6월 후지필름 소화기 내시경 장비를 국내 수입 유통 판매 시작함. 매출액도 증가, 영업이익도 증가. 예, 근데 왜 주가는 하락일까요? 재무제표도 보면 좋아요. 매출도 뭐 작년에 조금 줄긴 했지만 나쁘지 않고, 예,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좋아요. 주가를 일부러 이게 누르고 있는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어떨 때 그 사람 어떤 답답하신 분들 저한테 전화해가지고 어떤 주식 돈 잘 벌고 있는데 왜 떨어지냐고 저한테 물어보는데, 주식은요, 이 주가를 움직이는 세력이 있다고 봅니다. 그 세력들이 주가를 싸게 산 다음에 비싼 가격에 팔아먹고 다시 주가를 떨어뜨린 거 일부러 누른다고 생각해요. 일부러 이렇게 떨어뜨린 다음에 개미들을 다 털고 요 아래 부분에서 지루하게 횡보를 하면서 다시 또 매집을 하겠죠. 저도 개미니까 개미라는 소리에 기분 나빠하면 안 돼요. 저도 개미예요. 어리숙한 개미인지 똑똑한 개미인지 개미는 개미예요. 개미는. 개미는 우리 아들이 이번에 군대 갔는데 눈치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자기 이제 알겠다. 엄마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알겠다. 예? 사람이 눈치가 있어야 절에 가서도 새우젓을 얻어먹는다고. 그 말을 의미를 알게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들이 참 애가 야무져졌더라고요. 군대는 정말 남자들한테 필수 코스가 아닌가 싶어요. 여자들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요즘은 다 그래도 어느 정도 남녀 평등 시대이기 때문에 여자라고 군복무 못할 이유가 없죠. 그죠? 꼭 총 들고 싸우라는 얘기 아니라 우리 공공 근로 필요하잖아요. 응?
<laughs> 젊은 인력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남자만 손해볼 수는 없다. 남자들 피해의식이 너무 크니까. 저는 아들도 있고 딸도 있어서 뭐 여자 입장도 이해하고 남자 입장도 이해하는데 권리를 주장하려면 의무를 하는 거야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강제적인 이 사회생활 자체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긴 해요. 물론 개인의 자유도 중요한데 개인의 자유가 너무 또 남발되면 또 방종으로 흐를 수가 있죠. 아유, 얘기하다가 별 얘기도 안 해요. 이때쯤 사람들은 끄고 나가죠. 하지만 참을성 있는 사람들은 제 분석을 볼 자격이 있습니다. 자, 여기 3월 달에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예, 이게 보세요. 멀리서 보니까 음봉, 양봉입니다. 요 음봉, 장대 음봉을 3분의 2 이상 말아 올리면 이거는 조짐이 좋은 거예요. 이제부터 상방으로 가겠구나. 하지만 상방이라고 해서 끝없이 가는 건 아니죠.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주봉으로 보시면. 여기 수평선 그거죠. 네. 여기 아이고, 지울게요. 여기 양, 예. 양 찍고 예, 올라갔죠. 그 다음에 한번 예, 털어주기 나옵니다. 수익 실현이겠죠. 그 다음에 또 다시 갑니다. 여기도 어떻게 보면 쌍봉입니다. 쌍봉 찍고 꼭 내려오더라고요. 내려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 자, 지금 예, 여기가 좀 강력한 반등 구간이에요. 여기하고도 또 맞물리겠죠? 예, 여기 요 구간. 그래서 여기 약간 여기가 강력한 지지라인으로 보입니다. 주가가 한 5,880원? 네, 5,880원. 한 5,900원 잡죠. 그래서 더 하락하지 않고 5,900원 그 근방에서 다시 반등이 나오면 그때는 매수 타임으로 예, 고려해 볼 만합니다. 예, 여기 약간 음양이 나왔죠. 하지만 바로 안 가죠. 그래도 음양이 나왔죠. 하지만 아래로 내려올수록 확률이 높아집니다. 자, 투자자 볼게요. 기관은 털고 외국인 개인이 샀네요. 수급으로는 또 뭐 알 수가 없고. 약간 여기 요 가까이서 봤을 때 이렇게 쌍바닥, 일봉상으로 가까이 봤을 때 이렇게 쌍바닥이 나오면 매수할 만합니다.
네. 여기 쌍바닥 아직 안 나왔죠? 쌍바닥이 나오면 그때 매수한다. 그러면 주봉으로 봤을 때 음, 양, 요 음봉을 잡아먹고 양봉이 나오고 요 5선에 있죠. 빨간 5선에 올라탈 때 매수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엠아이텍 주식이 나쁘지 않아요. 다만 이렇게 주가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른다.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 팔고, 그쵸? 다시 저점에서 모아서 다시 고점에서 팝니다. 근데 우리 그 돈을 잃는 패턴, 개인들이 돈을 잃는 패턴은 고점에서 좋다고 할 때 이렇게 올라갈 때 사요. 그런 다음에 이게 대응을 못하죠. 이렇게 장대 음봉 하다 물타기 하다가 막 신용까지 끌어와서 사다가 막 하고 막 반대 매매 나가고 멘탈 나가고 아주 주식이라면 이가 갈리고, 그래서 주식하면 망한다 소리요. 이게 다 고점 이렇게 튀어오를 때 사서 그래. 이렇게 dip, buy the dip. 움푹 패이는 자리에서 사시면 손해가 없어요. 다시 또 움푹 패이는 자리가 왔으니까 매수 타점이 다시 오기 시작한 거예요. 역발상으로 생각하면 그렇죠? 그죠? 주가가 다시 매수 기회를 주는 거예요. 트레이딩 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는 이 엠아이텍이 아주 좋은 주가 자리에 오고 있습니다. 매수 타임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 자리를. 떨어지고 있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다만 여기 시가 6,000원은 이탈하지 않고 반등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기에 여기 6,500원까지는 안 내려가고 반등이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때 일봉상으로 쌍바닥 이렇게 쌍바닥이죠. W 패턴. 예. 고점에서는 쌍봉 찍으면 내려오고 저점에서는 쌍바닥 찍으면 올라간다. 일봉상 쌍바닥 아니면 주봉으로 가서 강력한 양봉이 5선에 올라타면 매수타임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 이상입니다.